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한국부동산원 주간아파트가격 동향 확인해 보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0.01% 상승세를 보였고요. 전세 가격은 0.07%, 지난주 대비했을 때 매매는 마이너스에서 상승으로 돌아섰고 전세 가격은 꽤 많은 폭의 상승세를 보이고 있네요. 자, 전국 평균 0.01% 상승세, 지난주 마이너스 0.02% 하락세에서 상승으로 전환이 된 모습입니다. 자, 시도별로 보시면 강원이 0.09, 충남 0.09, 인천 0.08 이런 식으로 상승한 동네가 꽤 많이 있고요. 서울 0.05, 인천 0.08, 경기 마이너스 0.01, 소폭 하락세를 경기도에서는 보였습니다. 대구 마이너스 0.05로 지난주 하락폭에 비해서 굉장히 하락폭이 줄었고요. 부산도 마이너스 0.04% 하락률을 보였고 울산은 0%로 보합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대구는 지난주 마이너스 0.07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5%로 하락폭이 축소가 됐고요. 서구가 마이너스 0.15%, 남구 마이너스 0.14%로 하락폭이 좀 크게 나타났습니다. 구축 위주로 하락이 지속 중이고, 자, 반면 동구는 0.02% 상승을 보이고 있고, KBS는 동구 상승이 2주 전에 이미 나타났습니다. 상승과 하락 혼조세 속에 나타나 있고, 신암동과 신천동의 준신축 위주로 회복 상승 거래가 발생하고 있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전세 가격 동향입니다. 전국 평균 0.07%로 지난주 0.03% 대비 상승폭이 꽤 많이 확대가 됐죠. 자, 지도로 보시면 서울이 0.1, 인천 0.2, 경기 0.11, 대구는 마이너스 0.04, 부산은 0.03 상승이고요. 울산도 0.05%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울산은 지난주 0.03에서 이번 주 0.05%로 상승폭이 좀 커졌고요. <clears throat> 동구 0.13%, 동구 상승폭이 부동산에서 꽤 많이 나타났습니다. 전하동, 화정동 주요 단지 위주로, 중구 0.05%는 약사동, 유곡동의 중소형 규모 위주로, 북구 0.04%는 달천동, 매곡동 위주로 상승을 보이고 있다. 부산도 지난주 0.01에서 0.03%로 상승폭이 커졌고요. 수영구 0.24%는 광안동, 망미동 위주로, 연제구 0.15%는 교통환경이 양호한 역세권 단지 위주로, 사상구 0.08%는 주례동과 모라동의 주요 단지 위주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종도 하락폭이 꽤 많이 줄었네요. 마이너스 0.15에서 마이너스 0.04%로 하락폭이 꽤 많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4년 누계 매매 가격 보시면 부산은 마이너스 1.42, 대구는 마이너스 1.92, 울산은 마이너스 0.35, 24년 누계 보여주고 있네요. 전세 가격 변동 24년 누계입니다. 부산 마이너스 0.27, 대구 마이너스 1.71, 울산은 0.64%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각 구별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산 중구 마이너스 0.11, 서구 마이너스 0.01, 동구 마이너스 0.04, 영도구 마이너스 0.03, 부산 진구 마이너스 0.06, 남구 마이너스 0.01, 연제구는 0.03% 상승, 수영구는 보합이고요. 해운대구 마이너스 0.12, 금정구 마이너스 0.04, 동래구 마이너스 0.01, 기장군 마이너스 0.03, 북구 마이너스 0.02, 강서구 마이너스 0.06, 사상구는 보합을 보였고요. 사하구 마이너스 0.03 하락폭을 보였습니다. 대구입니다. 대구 중구 마이너스 0.03 하락이고요. 동구는 0.02% 상승한 모습. 서구가 마이너스 0.15로 하락폭이 좀 크죠. 남구도 마이너스 0.14 하락폭이 서구 남구가 좀 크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주보다는 하락폭은 줄어든 상황이고요. 북구 마이너스 0.02, 수성구는 보합을 보였습니다. 달서구 마이너스 0.07, 달성군 마이너스 0.16. 전세 가격 변동입니다. 대구 중구는 마이너스 0.07, 동구 마이너스 0.01, 서구 마이너스 0.03, 남구 마이너스 0.04, 북구 마이너스 0.02, 수성구 마이너스 0.07이고요. 달서구 마이너스 0.05, 달성군 마이너스 0.03 하락이네요. 울산입니다. 울산 중구는 0.01 상승, 남구 0.01 상승이고요. 동구는 마이너스 0.02 하락, 북구는 보합이고요. 울주군 마이너스 0.01 하락폭을 보였습니다. 자, 전세 가격은 울산 중구 0.05 상승, 남구 0.02, 동구 0.13, 북구 0.04, 울주군 0.02 상승을 보였습니다. 울산 전세 가격은 전구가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프상으로 나타나는 걸 보시면 급격하게 매매 가격이 방향을 돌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국 평균 0.01, 수도권 0.02 상승이고요. 지방은 보합이 된 모습이네요. 전세 가격 지수 변동률도 마찬가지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국 평균 0.07, 수도권 0.12, 지방 0.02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KB보다 2주 정도 delay가 되어서 수치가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